이 몸의 소망 구원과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총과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유월 칠일 날 월요일 날 아침에 오늘도 함께 하셔서 일주일 동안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를 누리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오늘부터 믿음의 실천에 대해서 이제 네 번째 주간에 믿음의 실천에 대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말씀의 중요한 추천, 전체적인 주제는 바로 뭐냐면 어떻게 복음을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에서 적용하며 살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육신 가운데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어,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 생활 중에서 하나의 중대한 오해가 있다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만을 위해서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했을 때 복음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그 하나의 어, 죽은 후에의 모습으로서 죽은 후에 아, 하나의 그 <clears throat> 보, 그러니까 보장된 모습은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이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서 복음 자체를 가지고 복음 자체가 바로 지금 현재 살아가는 삶에 적용한 것이 아니라 어, 우리의 구원만을 위해서 죽고 난 다음의 일에만 해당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가 쉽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태도는 우리들에게 어떤 신앙생활을 하게 되냐면 구원은 은혜로 받고 구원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았지만 매일매일 내가 이 세상 살아가는 삶, 즉 구원받은 다음에 이, 이 세상에 사는 삶도 이제 우리가 스스로 책임져야 되고 가끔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그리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 인생 속에서 뿌리 깊이, 뿌리 깊이 받은 사, 사고방식이 바로 뭐냐면은 인과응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혀 틀린 것은 아니죠. 바로 원인이 있으면 그리고 그 원인은 그 결국은 결과를 어, 나타내는데 좋은 원인을 제공하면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이고 우리가 잘못된 일을 저지르면 거기에 대한 마땅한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인과응보입니다. 근데 이것은 바로 인생의 모든 삶의 문제에 있어서 그대로 적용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벌어도 내가 열심히 하면은 당연히 벌리는 것이고, 또 이와 같이 모든 것들은 흔히 이 세상에 말하는 메리트 시스템, 내가 수고하고 노력한 만큼은 당연히 얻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그 세상의 업적 시스템을 그대로 채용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것은 율법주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율법주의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어, 법을 지킴으로써, 그 법을 지킴으로써 그것에 대한 대가로서 우리들이 하나님에게서 무엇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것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율법주의는 어, 근거가 나 자신에게 있는 거죠. 내가 행동한 것, 내가 행한 일에 따라서 그 대가로서 축복을 받기도 하고 대가로서 어떤 벌을 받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이 율법주의도 역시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바로 뭐냐면 율법주의적으로 살아가는 것 또는 이 세상의 그 업적 시스템으로 살아가는 것이 결국은 이 세상에서 복음은 별로 그렇게 필요 없는 것처럼 느끼게 만들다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율법주의가 아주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기도 하지만은 문제는 바로 뭐냐면 율법주의적인 삶은 어떤 근거가 있어야만 축복을 받고 근거가 있어야만 뭔가 나타난 것이고, 또 근거를, 근거에 따라서 내가 심판을 받고 하나님에게서 또 사랑을 못 받는다 하는 것이 거기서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죠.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시죠? 비교를 하게 됩니다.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복받을 만한 일을 한 것 같아요. 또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어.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또 헌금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려고 했어. 근데 하나님이 날 축복해 주지 않아. 왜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을 늘어놓죠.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게 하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일이, 고통스러운 일이 생깁니까? 그래서 모든 것이 평가를 자기 기준으로 하게 될 때 일이 잘 안 되면은 누구의 탓을 들거나 하나님 탓을 들어가지고 어, 그, 그 책임을 하나님에게 돌리게 되고, 또 어, 잘 되게 되면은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내가 기도 많이 해서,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봉사해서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셨다라고 말하게 되는데, 결국은 모든 것은 내 자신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기준이 될 때는 자랑하거나 평가하거나 분노하거나 남과 비교하거나 이런 모습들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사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삶은 어, 이런 메리트 시스템이나 율법주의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돼서는 안 돼요. 이 세상은 그렇게 굴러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 또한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 굴러가는 그 시스템에 따라서 신앙생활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사람은 이 구원이 받는 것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죽고 난 다음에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 복음의 능력은 현재 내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사는 일상생활 속에서 복음을 적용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적용하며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내가 살고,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자, 십자가에 못 박히면 어떻게 된 거예요? 죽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죽었기 때문에, 근데 주님께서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면 그 안에 있던 내가 부활했단 말이죠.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굉장히 당당한 태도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다 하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내가 육신 안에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 지금 내 업적이나 내가 뭘 수고하고 노력해서 한 것에 대한 근거로서 어떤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은 결국 나, 내가 근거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죄를 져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극복해 나갈 것이고, 또 실패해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기고 나가고, 또 잘 돼도 그렇게 교만하지 않고 못 돼도 너무 실망하지 않고 이렇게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믿음 생활을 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이 주는 우리들에게 큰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결국 은혜로 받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살아오는 인생을 볼 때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은 다 은혜예요. 우리가 우리들의 업적에 따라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다면 아마 진작에 다 죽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분명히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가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려고 해봐야 너의 선한 행실의 그 기준은 하나님의 기준에는 전혀 못 미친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의 의로운, 우리의 의인은, 내가 자랑하려고 하는 의인은 더러운 옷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의라고 하는 옷을 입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의롭습니다 라고 내 스스로 수고한 노력한 것을 가지고 의의 옷을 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봤지만 하나님의 찬란한 빛 앞에 드러나는 내가 스스로 만들어서 어, 입은 옷은 더럽더라 하는 사실이죠. 깨끗한 면이 하나도 없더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어서 나갈 때만이 바로 우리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 깨끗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결국 믿음으로 사는 삶이요, 은혜로 사는 삶이요, 복음의 삶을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복음의 삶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삶은 우리가 절대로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은 내 힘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힘으로는 사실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만 살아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때 우리들은 그 근거가 내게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큰 실망도 하지 않고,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겨도 그것 때문에 내가 포기하거나 좌절하지도 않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왜? 근거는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넘어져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일어날 수 있고, 잘 돼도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니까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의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이 더러운 옷과 같은 우리의 의를 근거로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의 의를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의 삶이 모든 우리 인생의 하나하나에도 다 적용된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도 오늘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들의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승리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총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의로움은 더러운 옷과 같아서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간구하고 원하옵기는 우리들 자신도 이것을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복음으로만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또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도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복음의 능력으로 힘을 업어 사는 사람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지켜보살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루가 주님의 귀한 축복과 은총 가운데서 시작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어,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한희조 선생님과 또한 우리 최승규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총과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